흉우라는 공포게임이고요. 오늘 할 게임. 어, 이상하다. 나는 공게임 스트리머가 아닌데 어, 어, 어쨌든 이렇게 됐지? 일단 해보겠습니다. 모종의 이유로 버추얼이 없이 집톡으로 방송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천만 원 줄 테니 흉가에서 삼 일 밤을 지내라고 한다면 당신은 하겠습니까? 아니요, 저는 안 합니다. 저는 안 할래요. 정말 하시겠대요? 안 하겠다고요! 아니, 안 한다 했는데 왜, 왜 끌고 가는 거야? 어? 저는 흉가탐험 채널을 운영하는 스트리머입니다. 이번에 한 구독자분께서 유료 촬영 의뢰를 받았습니다. 집단 실종 사건이 발생했던 아파트에 가서 촬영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죠. 오케이, 여기겠죠? 황창 아파트. 구독자분이 이 건물은 아직 전기가 안 나왔다 했지. 두꺼비집을 어떻게 올리지? 어, 갑자기 화면 이상해. 아하, 진짜! 경비실 잠겨있는 두꺼비 집이 안에 있을 텐데. 아, 님들 다시 죽을 죽을 것 같아, 님들. 아, 진짜 공포게임 안 시키면 안 돼? 아, 잠깐만요. 근데 진짜 잠깐만. 아, 진짜 가슴 아파. <laughs> 유료 마작장 낮 주 시간엔 주인이 경비실 어? 실 있습니다. 경비실 비상열쇠 분실 습득하시면은 경비실로 가져다 주시, 주시기 바랍니다. 최 동안 최근 아이들이 와서 장난치는 일이 잦습니다. 각 가정에서는 교육 부탁드립니다. 두꺼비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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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비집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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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아이, 큐가 어 시정지라서 다행이네. 님들 근데 얘는 천만 원 받고 여기서 삼 일 지내는데 그걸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저도 천만 원 받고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집 내려놓기, 집 내려놓기. 근데 아직은 무서운 거 안 나오, 안 나오겠지? 아, 근데 이런 쓰레기장에서 어떻게 살라는 거야? 우리 이거 진짜 해야 돼요, 님들? 잠깐만. 우리 진짜 협상 테이블 좀 열자. 아니, 이거 왜 해야 돼? 많은 사람들이 실종되었다는 것만 기억할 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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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천만 원 말고 천 원 어때요?
<laughs> 놀래키지 마세요! <laughs> 놀래키지 마세요. 아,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잠깐만, 이거 똑바로 안 앉으면 나 발작하면서 책상에 박고 아파하겠다. 정리 끝. 앞으로 며칠 동안 여기서 지내야겠네. 어, 자자. 며칠 동안 있어야 된다며. 자자. 어, 진짜 자? 아, 이 키. 넌 이런 데서 자고 싶어? 천만 원이 그렇게, 그렇게 소중해? 너무 힘들어요. 저한테 이런, 이런 거 안 시키시면 안 돼요. <laughs> 진짜 싫어요. 아, 뭐 별거 있겠어. 그냥 놀라자. 씨발. 빨리빨리 하자. 이게 시간 끌면 더 힘든 법이야. 괜찮잖아. 뭐 무서운 거 없잖아. 그래, 뭐 호들갑이야 이씨. 남자로 태어나가지고. 어? 위층에서 아까 뭐 구슬 소리 들렸다 했죠? 삼 층으로 가겠습니다. 그냥 올라가서 구독자 말, 말로는 자기가 이사하기 전에 백칠 호 아이가 좀 이상하다 말했어. 오케이, 알았어. 백칠 호로 가자. 그래서 제가 좀 혼자 미친 척하고 혼잣말 해도 님들 이해 좀 해주세요. 어차피 나한테 플래시가 있잖아. 어? 백칠 호, 백칠 호, 백이, 백구. 그렇지, 그렇지. 하얀 마음 백구야 그냥. 백팔, 백칠 호. 이렇게 그냥 어, 문이 잠겨있대. 어떡하지? 경비실에 뭐가 있을까? 어, 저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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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그래, 그래, 그래. 뭐 열쇠 하나 챙겨가야지 뭐. 잠겨있다는데? 이게 무슨 의미니? 그래, 그래. 연장을 부셔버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안에, 여기 안에 있나봐. 어, 뭐 나올라나 보다. 갑자기. 어, 없네, 그런 건. 이거 뭐야? 저 여자는 뭐지? 아씨. 아, 제발요, 님들. 나올 것 같아요. 나올 거, 나올 것 같아요. 나올 것 같아. 이제 진짜 나와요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아니, 님들 이거 해보셈. 존나 무서워, 지금. 어? 이제 딱 뒤돌면 이제 아까 그 새끼 있는 거. 아, 문이 왜 닫히는 거죠, 선생님? 오른쪽, 오른쪽 이제 그 발로란트 각조객이 있죠. 사이트 클리어요. 들어가세요. 스파이크 설치하세요, 님들. 오케이, 설치할게요. 어, 어. 제가 문 열기 버튼을 두 번 눌러서 그래요. <laughs> 혼, 혼잣말도 이제 안 통하는데? 너무 무서워졌는데? 아, 진짜 공포게임 하나도 안 무서워하면서 하는 사람들은 정말 어떤 사람들일까? 알랄랄랄라. 어, 여기 뭐 있다. 아, 제발. 뭐 나온다, 뭐 나온다, 뭐 나온다, 뭐 나온다.
뭐 나온다! 뭐 나온다! 저기 뭐 있다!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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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나온다! 근데 갑자기 열쇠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뭐가 나올 것 같아. 뭐가 나온다. 진짜 나온다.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? 몰라 몰라 몰라. 생각을 해. 생각을 해. 아 그만 봐 그만 봐. 그만 진짜 나온다. 갑자기. 어, 하나 둘 셋. 하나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<laughs> 어. 아니, 그렇게 숨쉬지 마. 아, 손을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. 아, 진짜. 촬영은 대충 다 한 것 같으니까 일단 돌아가자. 그래, 그러면 이제 집에 빨리 들어가는 거야? 어, 괜찮아. 촬영을 좀 하고 나가자고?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촬영을 돌아가자며! 촬영을 촬영 어떻게 해? 돌아가야지, 돌아가야지. 여기 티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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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이피오 브이피오. 어, 돌아가자, 돌아가자.
넌 못 지나간다.
어? 왜 못 열지? 왜 문을 못 열지? 김라시? 문을 여는 법도 까먹은 건가? 아, 오늘도 힘들었다. 위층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다고? 그래, 위층에서 층간소음 신고하러 가야지. 애들 너무 시끄러워요. 근데 좀 시끄러워도 됐긴 해야 할 것 같아요. 요즘 애들이 좀 뛰어놀면서 해야지. 어, 막 시끄럽다고 막 휴대폰 지워주면서 유튜브만 보게 하지 마세요, 님들. 좀 애들이 쿵쾅쿵쾅 대면서 층간소음으로도 좀 싸워보고 해봐야지. 그래야지 얘네가 좀 배우면서 아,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이제 배우는 거죠, 님들. 그죠? 하루 종일 방에서 이렇게 유튜브 쇼츠 막 봐봐. 그러면 이제 애가 막 이제 로블록스 하면서 이상한 맵 같은 거 가가지고. 저 근데 지금 아무 말 대잔치하고 있으니까 알아서 <gasps> 사람인 줄 알았어요. 하, 특별히 이상한 건 없네. 그냥 가서 가서 좀 쉬자! 좀 자고 다시 나와서 찍자. 그래. 아, 근데 요새 님들 좀 일어나기 힘들더라고요. 밖이 너무 추우니까 이불 밖에 어! 혹시 모르니 카메라를 서, 설치해두자. 어, 괜찮아 괜찮아. 무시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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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해. 시프트 누르고 그냥 달리는 거야. 그래 그래. 할, 아 이거 오징어 게임 구슬치기 노래하고 계셨구나, 할머니. 할머니 심심하신가 보다. 할, 할머니 저랑 깜부 하실래요? 깜부는 이런 이거 니꺼 내 거가 없는 거예요. 제가 어떻게 뭐 구슬치기 좀 알려드릴까요? 계속 등 뒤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는데요, 님들? 절대로 등 뒤를 돌아보지 마. 절대로 등 뒤를 돌아봐서는 안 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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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, 이건 뭘까? 이거 무슨 뜻일까? 위에 글자가 잘 안 보여. 근데 희미에게 어서 나가라고 적혀있는 것 같아요. 아! 어? 아! 어, 앞에 뭔가 있대. 왼쪽에서 갑자기 문이 열리는 거야. 할머니 구슬, 구슬놀이 그거 내 건데 하면서 가져가시는 거지. 음. 진짜 구슬 떨어진 소리지. 그건 무슨 소리겠어. 근데 여기 아까 그 집이네. 어? 심상치 않은데? 이불 밑에 누가 있겠는데? 침대 밑에 누가 있겠는데? 슈뢰딩거의 침대 밑에 있는 있겠는데? 어, 누가 할머니 갑자기 막 다, 달, 돌려 달, 달, 돌진 달, 달, 돌, 달려온다는, 갑자기 고개를 틀면 할머니가 빼꼼한다는 그런 무서운 말은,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 나는 믿을게요. 오늘은 안 돼요. 라시님, 안 무서워지, 안 무서워지는 꿀팁 알려드릴까요? 네, 알려주세요. 지금 빨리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 지금 이거 나올 것 같거든요? 손등대로 비치는 oh my god. 아, 쥐였잖아. 멋쟁이 토마토? 오케이 오케이. 새콤달콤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나나나나나나나나.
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저 피, 토마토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, 님들. 나는야 케첩 될 거야. 나는야 나나나나. 아! 아, 저, 저 발작하다가 발작하다가 발가락 벽에 <laughs> 찧었어요. 아, 몸이 다치잖아요. 몸이 다치잖아. 이거 해상도도 건드렸어. 씨발. 뭔 소리야 이거. 어, 구슬. 어, 카메라도 떨어져 있는데? 카메라를 확인해봐, 라시야. 나잖아. 야, 이불은 덮고 자야지. 밑에 저 뭐야? 어, 어. 아, 놀아줘 알죠. 어. 할머니 저 배불러요. 밥 안 먹을래요. 어. 씨발. 할머니. 왜 두공이 두공이가 좋아하는 데로 할머니가 들어가는 거예요? 와! 아무것도 못 본 척 짐을 챙겨서 나가. 아무것도 못 본 척 짐을 챙겨서 나가. 아니야, 보지 마. 보지 마. 그래, 빨리 여기서 나가자. 어, 이제 나가면 돼. 이제 나가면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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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거? 어, 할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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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. 아, 뭐야? 뭐 생각했던 것보다 무섭진 않네. 어디까지, 어디로 가야 돼요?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화장실까지. 근데 이게 숨은 거야? <clears throat> 나 진짜 모름. 님들 그 애기들 있잖아요. 애기들은 숨바꼭질 하면은 본인, 본인 눈을 가린다? 본인이 안 보이면 남들도 안 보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. 그런 느낌 아닐까? 할머니가 안 보이니까 할머니도 내가 안 보이겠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 음, 갑자기 확 툭 튀어나올 것 같은 생각 나만 들면 김라시 개, 개추요. 그렇지, 그렇지. 어? 위에서 뭐 떨어진다. 위에, 위에 보면 할머니가 어? 어? 뭐야? 이 게임 국밥인데? 아직도 안 끝났어? 근데 여기는 왜 빨개 이렇게? 아! 어! 와, 소리 개 시끄러. 개 깜짝 놀랐네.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치는 게 맞는 거죠. 어?
넌 못 지나간다.
어? 어? 네, 할머니가 퀄리티가 좀 뭐매. 어, 봐봐. 지금 너무 시끄러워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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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비키쇼! 네가 여기 올 수 있어? 할머니 거기 들어오시려면은 등이 조금 더 굽으셔야 돼요. 할머니 이제 가세요. 할머니 그 지금 여섯 시 내 고향 지금 안 해요. 정, 전국 노래자랑 안 해요 할머니. 티비 끄, 할머니 티비 끌게요.
이젠 좀 별거 없어. 여기가 이 세계에 가는 포탈인가요? 어, 좀 별거 없어. 아, 씨, 이건 좀 깜짝 놀랐을지도요. <laughs> 왜 무서운 거 나오면 설정을 키세요? <laughs> 아니, 좀 무서운 거 어떡해요. 오른쪽도 꺾어야겠죠 이거? 아니 근데 소리를 채... 아! 우엄마! 음, 짜! 어, 침을 이 눈 밑에 박아라. 대뇌 밑에다가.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전부 실패했다. 수술? 그래, 수술이다. 최후의 수단이다. <gasps> 와, 그래서 그 본인 뇌를 해서 기억을 삭제하나봐. 와, 좀 징그러운데? 어, 와, 어, 어, 어. 또 악몽 꾼 것 같은데 무슨 꿈인지 기억이 안 나. 일단 여기서 나가자. 아, 별거 없네요, 님들. 저, 저 쫄았던 거 한, 쫄한, 쫄은 척 한 거인 거 아시죠? 저 안 그래도, 안 그래도 말 잘 못하는데 또 태화, 태, 태행 당하게 생겼어. 아, 조졌네. 저 할머니 또 봤네. 와, 천만 원 받는다. 병, 병, 병원 검진 결과 일반 감기로 인한 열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뭐가, 뭔가 더 있는 것 같아. 무언가를 겪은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. 하지만 기억하려고 할 때마다 두통이 생겨. 더불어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감이 동반된다. 무의식이 뭔가를 기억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 같아. 카메라 메모리 카드를 파기하기로 결정했다. 팬들에게 계약금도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아파트에는 다시는 가지 않을 거야. 안돼, 내 천만 원. 아, 난 무엇을 위해서. 자야지. 침대 밑에 할머니, 할머니 있다. 와, 지벌 진짜 있네. 네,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 저 살짝 바지 지릴 뻔했는데 비명 지른 건 잊어주세요, 님들. 님들 머리 망치 이렇게 톡 해서 이제 김라시 비명 지른 건 잊어버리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.